예, 안녕하세요. 어부어부입니다. 이번 영상도 이제 spearfishing 하는 영상입니다. 제가 이왕이면은 spearfishing 하는 영상 한 50, 그리고 낚시하는 영상 한 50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요. 이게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은 spearfishing 하는 영상을 또 안 보시고, 또 spearfishing 하시는 분들은 낚시하는 영상 안 보시는데, 둘 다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은 보시는 게 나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낚시하시는 분은 물속 상황이라든지 물속의 그런 포인트에 대한 그 본인이 그 상상으로만 했던 것들을 직접적으로 보게 되면 좀 더 정확한 가설을 이제 세울 수가 있고, 좀 더 정확한 가설을 세우다 보면 그만큼 이제 그게 조과에 도움이 될 거고요. spearfishing 하시는 분은 이제 그 낚시 그런 영상을 보게 되면, 아, 저 포인트는 저렇구나, 저 포인트 가서는 저쪽에 가면은 생선들이 많이 있구나, 요렇게 포인트 볼 겸 그런 걸 보시고, 또 낚시 영상은 조금 제가 이런저런 상황 얘기를 많이 하는데, 뭐 파도라든지 바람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, 그게 spearfishing하고 전혀 무관하지가 않습니다. spearfishing 할 때도 바람, 파도, 방향 이런 게 또 중요하거든요. 왜냐하면 그런 쪽으로 해서 먹이를 어디에 갖다 놓을까를 그 생각을 하고 들어가다 보면 아무래도 확률이 그쪽에 가면 찍을 고기들이 더 많다는 거죠. 그리고 몇몇 분들이 계속 얘기하시는데, 고기도 생선도 종류가 있잖아요. 이렇게 경계심이 많은 것들 잡는 게 어려운 거지, 큰 구로파라든지 뭐 그 육식성 어종들 그 총으로 쏘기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. 그런 것들은 만나기가 힘든 거지, 오히려 잡는 건 훨씬 더 쉬워요. 잡는 거 어려운 거는 정말 blackfish 쏘기가 힘든 거지, 킹 쏘기는 쉬워요. 킹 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킹들은 움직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잘 잡기 위해서 저를 포장하는 게 아닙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. 경계심도 그렇게 막, 킹도 또 쫓겨난 것들 말고, 제가 말하는 거는 메다급 이상들 되는 것들은 무리를 지어 다니고, 그 물속에서도 자기네들을 그게 크게 그 자기네들을 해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걔네들은 행동 자체가 그렇게 뭐 빠르거나 이러지가 않아요. 경계심을 많이 띄우거나 이러지도 않고, 오히려 이런 블랙이라든지 우리가 갯바위 근처에서 잡는 50cm 그 전 쪽으로 50cm 이하에 있는 생선들이 워낙 경계심도 많고 빠르고 막 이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잡기가 힘든 거지, 그 이상 넘어가는 것들은 뭐 드라마나 블랙도 그 이상 넘어가는 것들이 있습니다만 그런 것도 이제 잡기 힘들고, 그런데 킹이라든지 뭐 구로파 종류의 그 cod 종류 이런 거는 훨씬 쏘기가 더 쉽습니다. 자, 이상 하여튼 서로 도움이 되니까 이 영상 저 영상 가리지 말고 다 봐주셨으면 좋겠고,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이상.